이거는 제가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저희가 실제로 진행을 했었을 때 간판이 없는데 그러면 간판을 새로 사서 달아야 되나요? 라고 했더니 그 담당자님께서 알려주신 꿀팁이었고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창업시대 김희경 이사입니다. 오늘은 제조업이라면 신청하실 수 있는 소부장 인증, 뿌리기업 인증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부장이라고 하는 것은 소재, 부품, 장비의 줄임말인데요. 전문기업 확인이 있고 으뜸기업 확인이 있는데 저희가 만나는 중소기업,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 제조업 대표님들은 보통 전문기업 확인을 하십니다. 소부장은 대부분의 제조업이 해당이 되는데요. 제가 표를 보면서 쭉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섬유 제품 제조업, 화학물질 및 화학제품 제조업, 의료용 물질, 의약품 제조업, 고무제품 제조업, 플라스틱 제조업, 비금속 광물제품 제조업, 1차 금속 제조업, 전기장비 제조업 등등 굉장히 많은 제조업들이 다 해당이 됩니다. 소부장 인증에 대해서는 왜 받는지, 어떤 혜택이 있기 때문에 받는지 그 혜택에 대해서는 홈페이지에 보시면 굉장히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사실상 저희가 실무를 봤을 때는 정책자금이나 정부 지원 사업에서 가점이 되기 때문에 받는 가벼운 용도의 확인서입니다. 그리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소부장 인증과 뿌리기업 인증이라고 두 가지를 한꺼번에 말씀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소부장 확인서를 준비할 때 준비해야 되는 자료들, 그 자료 그대로를 가지고 뿌리기업 확인서까지 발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께서 신청하실 때 중간중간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요. 사전에 알아두시면 좋을 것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인터넷 검색창에 소부장 확인서라고 치면 소부장 확인서라는 전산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 홈페이지가 나오지 않고 소부장넷이라고 치셔야지 신청하실 수 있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거기에 회원가입을 하시고 한국표준산업분류 코드를 확인하셔야 되는데 내 업종 코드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확인하셔야 입력하는 창에다 입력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한국표준산업분류 코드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어디에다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 또 하나의 방법은 근로복지공단에 들어가셔서 사업장 관리번호 찾기로 들어가시면 업종 코드가 나옵니다. 내 사업장은 어떤 업종 코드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또 준비해야 될 것은 대표자 본인의 명의로 된 핸드폰, 통신사 정도는 아셔야 됩니다. 보통 직원분들이 진행하실 때 이 부분을 몰라서 전산에 들어가셨다가도 업무가 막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사전에 준비해야 될 거, 사업자 공동인증서, 사업자 등록증, 통장 계좌번호, 표준 재무제표, 일반 건축물 대장, 공장 임대차 계약서, 최근 3개월 임차료 증빙 자료, 상시 근로자의 수를 확인하셔야 되고 세무사가 써주는 매출액 검토 의견서가 필요합니다. 제품 카탈로그는 있으면 제출하고 없으면 넣지 않아도 되고요. 생산 공정 파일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필수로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꿀팁은 나이스 평가 정보에 우리 기업을 등록하는 팩스를 먼저 보내는 거예요. 우리가 소부장 넷에서 신청을 하셨다 하더라도 나이스 평가 정보에 우리 기업이 등록되어 있지 않으면 진행이 안 되거든요. 그런데 이 기업 정보를 등록하는 시간이 팩스를 보내고 나서 3일 정도 소요가 됩니다. 모르고 있다가 계속 시간이 지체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팩스 번호로 재무제표에다가 이메일 주소까지 적어서 보내시고 나면 3일 이내로 기업 등록이 되거든요. 그 이후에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생산 공정 파일 작성을 좀 어려워하시는 편인데요. 기본적으로 양식이 제공이 되거든요. 그런데 그 양식을 보면 좀 어려워하십니다. 왜냐하면 칸이 많고 항목이 많은데 내가 이 칸에 이 항목을 넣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런데 어려워하실 게 아니라 우리 회사, 내 회사만 생각하시고 내 회사의 원부자재 입고부터 상품이 다 완료가 되어서 출고 나가는 그 모든 과정을 기재를 하시면 되고, 혹시 양식에 생산품 사진을 4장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 우리 회사에는 생산품이 하나인데? 라면 한 개의 이미지만 넣으시면 됩니다. 양식을 다 채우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생산 공정 파일에 공장 내외부 전경 사진을 꼭 제출하게 되어 있는데요. 필수 조건이 외부 전경 사진에서 공장에 간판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실제로 제조 공장을 많이 방문을 해보면 간판 없이 제조업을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 인증서를 위해서 간판을 제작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러실 필요가 없고 너무 합성한 티가 나지 않는 선에서 합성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저희가 실제로 진행을 했었을 때 간판이 없는데 그러면 간판을 새로 사서 달아야 되나요? 라고 했더니 그 담당자님께서 알려주신 꿀팁이었고요. 소부장 확인서를 위해서 간판이 붙어 있는지 나와서 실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전경 사진에서 도저히 합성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면 저희가 연구개발 전담 부서 같은 현판을 만들 때 비용이 3만 원 정도밖에 들지 않거든요. 작은 거, 저렴한 것으로 명함이나 간판하는 곳에 요청을 하시면 작게나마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 입구에 붙이시고 외부 사진을 찍으시면 됩니다. 매출액 검토 의견서는 세무사 사무실에 요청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업무를 처음 접하는 세무사님들은 무엇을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잘 몰라 하십니다. 특별히 어려울 건 없고 연도를 기재하는 글 안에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오늘이 24년이면 전년도 23년 1월 1일부터 23년 12월 31일까지로 기재를 하시면 됩니다. 세무사님들이 모를 수 있으니까 이거는 우리 대표님께서 먼저 요청을 하실 때 알려주시면 좋아요. 확인서 발급 후에는 발급서가 나오는데요. 왼쪽 상단에 보면 미검증이라는 글씨가 나옵니다. 미검증이라고 하면 왠지 검증을 안 받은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이것을 검증으로 바꾸는 요령은 미검증이라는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시면 검증으로 바로 바뀝니다. 이것도 모르시면 바꾸지 않고 그냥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뿌리기업 확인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소부장 확인서를 준비할 때 준비했던 그 서류 그대로 가지고 신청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제조업이라면 이 두 가지 확인서를 세트로 진행을 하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뿌리기업 확인서는 전산에서 바로 입력하면서 신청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소부장 확인서를 준비할 때랑 약간 다른 점이 있다면 매출 총액 중에 뿌리 산업에 관련한 매출이 몇 프로인지를 적는 란이 있습니다. 우리 기업 대표님들이 이 부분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이유가 내가 평소대로 생산을 하고 사업을 했지만 내 총 매출에서 뿌리기업 산업에 대한 매출이 몇 프로인지를 계산하시면서 사업하시는 분은 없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이 전혀 어렵지가 않은 게 전체 매출액에서 내가 도소매 매출이 몇 프로이고 제조 매출이 몇 프로이고 대략적으로 내 제조업 중에서 뿌리 산업에 관련된 매출이 몇 프로인지는 정말 대략적으로만 적으면 되고, 실제 진행했던 사례 중에 100%의 매출 중에서 1%만 뿌리 산업에 관련된 매출이었어도 확인서 승인에 무리가 없었습니다. 올해 들어서 바뀐 규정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 생겼는데요. 공장 등록증이 필수라는 점. 예전에는 필수가 아니었는데 올해부터는 필수가 되었습니다. 내 공장이 아닌 임차사업장 또는 OEM 제조업을 하고 계시더라도 그 OEM 공장에 공장 등록증이 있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전산에서 품목 설명서를 쓰라는 란이 있는데요. 이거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소부장 확인서에서 생산 공정 파일, 그 파일을 활용하시면 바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소부장 확인서에서는 생산 공정 파일이 한 10페이지 정도로 됐었다면 뿌리기업 확인서에서는 품목 설명서를 요약해서 한 페이지로 만들면 되거든요. 그리고 기술 및 공정 흐름도에도 소부장 확인서에 썼던 내용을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의 가장 큰 중요한 사항은 소부장 확인서는 재무제표가 필수이고 뿌리기업 확인서는 공장 등록증이 필수이다. 이 서류가 없으면 진행이 안 된다. 이것이 가장 큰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확인서 모두 한 번 받으면 3년까지 유효하니까요. 내가 제조업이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뿌리기업 확인서에 해당되는 업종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소부장 확인서에 해당이 되는 업종인지 한번 확인하신 후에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댓글란 링크를 통해서 연락처 남겨주시면 저희가 신청하는 신청 예시, 전산 화면 모든 자료들 보내드릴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세요. 아무쪼록 제조업 사업자분들이 기업 가점을 확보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